스마트폰이 대중화되면서 인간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많다. 물론 긍정적인 면이 더 많기 때문에 급속도로 대중화된 것이지만 반대급부로 뜻하지 않았던 병이나 부정적인 습관이 생기기도 한다. 따라서 이런 것들을 한번 다루어 보자는 의미로 이 영상을 만들어 보겠다. 먼저 가장 영향이 큰 것은 눈, 시력 저하를 들겠다. 어두운 방에서 늦게까지 스마트폰의 작은 화면에 집중하다 보니 더욱 그렇다. 다음은 거북목이다. 자세가 구부정하게 되면서 미관상도 보기에 좋지 않다. 손목 관절도 아프다. 손가락도 마찬가지. 이 외에도 하나하나 열거하기 힘들 정도로 많다. 머리도 이전보다 더 나빠지는 것 같다. 외우지를 않기 때문이다. 머리를 쓰지 않다 보니 암기력이 떨어지는 것은 필수. 이처럼 많은 악영향이 있다는 것이 내 생각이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